안녕하세요. 기록된 미래입니다. 오늘은 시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삶에서 우리는 무수한 시간에 놓입니다. 그때는 알 수 없던 진실들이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 말씀에 대해 곧바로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특히 세상을 꿰뚫는 혜안이란 그저 신기루 같은 것이라 믿곤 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분들의 조언과 판단이 얼마나 깊고 정확했는지 알게 됩니다. 때로는 거꾸로 한 선택들이 결국은 옳았음을 후에 확인할 수 있었죠. 이 인생은 단순히 지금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표면 너머에 숨겨진 의미와 진실이 있습니다. 영적 통찰력도 삶의 경험도 모두 시간이 쌓여 완성되는 과정이니까요. 또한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방식으로 인생을 개척해 나갑니다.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시간이라는 스승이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 때로는 갈등도 오해도 있고 서로를 미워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우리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과정임을 알게 됩니다. 남을 탓하는 마음 대신 그 시간을 내면의 성숙과 자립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다가가게 됩니다. 서로 같은 길을 걸어갈 인연을 만나기도 하고 같이 걸어줄 인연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과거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마음과 뜻이 조금씩 밝혀지고 서로에 대한 고마움도 깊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머문 자리를 떠날 때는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길이 열리고 또 다른 시간과 인연이 찾아오니까요. 시간은 우리 삶의 스승입니다. 그 스승의 가르침을 믿고 인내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길 위에서 여러분 모두가 진정한 깨달음과 평화를 만나시길 기원합니다. 기록된 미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